참쌤스쿨과 샘스토리가 함께하는 미술 수업 자료, L자 파일로 스텐실 만들기. 여러분은 판화에 대해서 들어보셨나요? 판화란 판에 그림을 새기고 색을 칠한 뒤 종이를 대고 찍어 만든 그림입니다. 판화의 종류 중 첫 번째 볼록 판화는 찍어내는 부분을 제외한 곳을 파낸 후 볼록한 곳에 잉크를 찍어 그 다음에 종이에 묻혀내는 기법입니다. 두 번째로 오목 판화는 찍어내는 부분을 파내고 그 안에 잉크를 집어넣은 뒤 종이를 강하게 눌러 찍어내는 방법입니다. 세 번째로 평판화는 평평한 판 위에 그림을 그린 뒤에 종이에 찍어내는 판화입니다. 마지막으로 공판화는 판에 구멍을 뚫고 잉크를 통과시켜 찍어내는 판화입니다. 스텐실이란 공판화의 대표적인 기법으로 판의 모양을 오려낸 후 그 구멍에 물감 등을 넣어 그림을 찍어내는 기법입니다. 우리가 자주 입는 티셔츠의 프린트도 이러한 스텐실 기법으로 만들어진 것들이 많습니다. 그럼 투명한 L자 파일을 판으로 사용하여 스텐실을 만들어 봅시다. 준비물은 투명한 L자 파일 또는 오에이치 필름, 그리고 화면에 나온 대로 준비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투명한 L자 파일 안에 도안을 넣어줍니다. L자 파일의 도안을 따라 연필이나 샤프로 자국을 내줍니다. 자국을 따라 가위로 오려내어줍니다. 도안 안쪽 부분만 한 번에 오려내야 합니다. 자, 그러면 스텐실 판이 완성되었어요. 도화지에 판을 잘 고정시켜줍니다. 휴지로 물감을 찍어내어 질감을 표현해 보겠습니다. 휴지가 조금씩 묻어나며 예쁜 질감이 표현되고 있어요.
스텐실 판을 떼어내면 멋진 판화가 나타납니다. 작은 돌고래 스텐실도 만들어 볼게요. 마카나 사인펜으로 배경을 꾸며주면 완성! 이번엔 검은색 도화지로 스텐실 판화를 찍어내 볼게요. 물을 거의 사용하지 않고 진하게 칠해내면 색의 대비가 두드러지는 작품이 완성됩니다. 이번에는 물감의 농도를 조절해 명암을 표현해 볼게요.
다양한 방법으로 스텐실 기법을 즐겨봅시다.